현재 악재들이 너무 많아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어려우신 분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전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트로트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의 방향성과 매매 포지션에 대해서 분석 예정이며 영상 마지막에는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하는 종목들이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비트코인, 주식, 그 다음 부동산 등 여러 투자를 하기 전에 항상 거시경제를 보는 건 필수예요. 뭐 부동산을 투자하더라도 뭐 정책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주식을 보더라도 시장 상황이나 뉴스를 많이 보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이제 그 21년 뭐 22년 들어오면서 미국 ETF가 승인이 되면서 미국 주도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에서 주도하는 그 미국 시장처럼 나스닥처럼 바뀌었기 때문에 그 나스닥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를 하셔야 되거든요. 최근에 이제 원자재 everything이라고 해가지고 원자재 가격이 전부 폭등을 하는 상황이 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게 원자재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그 원자재가 시작이기 때문에 그 애드단에 있는 제품 가격, 즉 물가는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들어간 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이익이 발생해야 되고 나가야 되는 그 소비자가 직접 구매를 해야 되는 물건 단가는 낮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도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 들어가지고 미국에서 오히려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금리를 인상해야 지금 이 인플레이션도 잡을 수 있고 원자재 가격도 낮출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 얘기 때문에 나스닥이 최근에 2, 3%씩 계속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전쟁을 하면서 지금 사실 전체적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뭐 코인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코스피, 코스닥도 보시면 지금 고점 대비 20% 넘게 하락을 한 모습이고, 실제로 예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우리가 10% 넘는 하락을 경험을 했거든요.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그 뉴스가 뜬 이후에. 근데 실제로 지금 이스라엘, 이란 이런 뉴스 이후에 주말 동안 이제 2, 3일 동안 한 12% 넘는 상승을 좀 하면서 우리가 정말 힘든 시장을 지금 겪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와 함께라면, 사실은 제 유튜브 구독자가 되신다면 이제 이런 힘든 시장도 잘 헤쳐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내용과 동일해요. 뭐 금리를 더 유지할 수도 있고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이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조금 곧 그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미국에서 나오고 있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스케일이라고 하는 이제 거대 투자 세력이죠. 이런 세력들조차도 비트코인이 상장한 이후에 비트코인 보유량이 절반이나 가까이 감소가 됐다라는 이런 뉴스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냐면은 이게 이게 이제 이런 뉴스들을 보면서 우리가 뜻하거나 이 뉴스가 우리한테 안겨주는 그런 이제 키워드를 잘 캐치를 하셔야 돼요. 지금 비트코인이 왜 1억 이상 가고, 뭐 지금 이제 1억 갔다가 조정받고 있는데 이게 다시 2억, 3억, 뭐 10억도 갈 건데 그레이스케일이 왜 팔겠어요? 사실 얘네들은 비트코인 지난번에 뭐 6천만 원 갔을 때도 안 팔고 오히려 더 매집했던 세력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세력들조차도 지금 비트코인 1억 갔다가 이제 홍콩 ETF 승인까지 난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조금씩 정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이 조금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시점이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증시가 좀 안 좋아진다라고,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차익 거래를 좀 하고 있는 좀 그런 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시장을 조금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적극적으로 매매해가지고 있는 투자금 없는 투자금 다 갖고 오는 것보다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정말 매매해야 될 때만 진짜 타이밍 좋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우리가 그 좋은 호재라고 하면은 아시아 최초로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나면서 최근에 중국계 코인들이 30% 이상 폭등을 하는 그런 뉴스들이 굉장히 많고, 실제로 네오 같은 경우에 지금 대장주로서 엄청나게 상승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같이 시장이 안 좋은 최근 2, 3일 시장에도 온톨로지가스라고 하는 중국계 코인이 있어요. 온톨로지가스는 크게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게 비트코인이 안 좋고 전 세계 증시가 안 좋아도 항상 그 테마주라고 하죠. 테마성을 낀 이런 코인들, 테마성을 낀 이런 투기 자본들이 모여있는 이런 이제 주식이나 코인이나 뭐 부동산이나 항상 오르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다시피 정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중요한 뉴스들은 좀 알아봤고요. 이제 관련해가지고 좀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 이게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트레이딩 뷰에서 차트를 뒤집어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Alt I라는 차트를, 그 Alt I를 누르면 이제 트레이딩 뷰에서 차트가 이렇게 뒤집어져서 보이는데, 우리가 항상 우리는 롱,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것만 베팅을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매매하는 현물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롱 1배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올라가는 것만, 올라가는 차트만 분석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리고 올라가는 차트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사실 떨어지는 차트에 대해서는 그렇게 분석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분석하기 편하게 이게 롱의 차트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분석을 하면 차트 보기가 정말 좋거든요. 이게 뭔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차트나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까지가 저점이냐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어떤 패턴이나 어떤 모양을 만들 때는 그 기준이 되는 기준 파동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3월 14일부터 시작해서 우크라이나, 아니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이란 이런 미사일 전쟁까지 4월 12일까지 한 달 동안 되는 파동이 보시면 이런 삼각 수렴을 하면서 지금 이 시세를 한번 내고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구간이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N자 파동의 이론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요. 모든 패턴은 다 그 에너지가 이 차트를 만들어서 들어갔던 그 에너지만큼의 그 파동 이후에 어느 정도 수렴에 들어가면서 추세와 이평선을 모아놓고 그 다음에 발산이 나오거든요. 모든 차트는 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수렴하는 이 처음에 시세를 냈던 자리와 수렴이 끝나서 발산을 하는 시세의 비율이 1대 1에서 한 1.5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뭔 말이냐. 여기서 3월 13일부터 이 3월 19일까지 고점을 만드는데 들었던 이평선의 퍼센트가 길이가 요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삼각수렴한 이후에 삼각수렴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돌파하는 고점은 최소한 이것보다는 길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대입을 해보면 얘는 최소 57K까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매매를 할 때 57K까지 떨어지는데 지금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떨어지더라도 조정을 주면서 반등을 주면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원래 한 번에 가는 건 없어요. 이게 내려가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내려가는 거고, 올라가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이제 조정을 주고 개미를 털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돌림이라는 게 이제 여기서는 나오는 건데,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면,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이 66K까지 되돌림이 나오거든요. 이 하락의 절반 정도 되돌림이 나와요. 그러면 내가 지금 상태에서 비트코인을 매매를 할 거다라고 하면 66K 정도 붙어요. 손절 라인을 69K를 잡으시면 돼요. 왜냐면 이 파동이 만들어지는 요 중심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저항 자리예요. 이 지지저항을 돌파해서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건 이제 롱의 관점이니까 이 숏의 타점을 폐기해야 되는 거고, 관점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라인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분할로 숏을 모아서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수익률이 정말 극대화가 되는 자리죠. 완전 여기가 그 머리 정수리 자리라서 진짜 좋은 자리예요. 이 숏의 타점으로 잡기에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자리에서 내가 숏의 관점으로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제가 여기 그려놨는데 스탑을 68.9K를 잡으시고, 그러니까 손절을 68.9K, 매수는 66부터 68.9K까지 분할로 숏을 분할을 하시는 거고, 밑으로 하락했을 때는 이제 58K까지 숏을 끌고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손익비가 1대 4거든요. 이런 자리는 솔직히 말하면 손절이 나가더라도 매매를 해봐야 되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숏을 바로 치시는 게 아니라 지금은 반등을 한단 말이에요. 반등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알트 현물을 조금 단기성으로 들어가도 되는 구간이고, 들어가게 된다고 하면 알트 현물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66K 정도 되면은 전량 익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 전략을 잘 세우셔야 돼요. 지금 내가 여기서 비트코인이 지금 2, 3% 정도 기술적 반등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알트코인들을 진입하셔가지고 비트코인 어느 정도 저항 구간 들어오면 all 매도 때려버리고 비트코인 숏을 들어가서 다시 여기서 이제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 숏으로 수익을 내라. 지금 이런 이렇게 전략을 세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비트코인이 어떤 알트코인을 내가 사야 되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알트코인으로는 지금 요렇게 제가 분석을 해드릴 건데, 알트코인은 업비트 상장 코인 기준으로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네오, 퀀텀 가스라고 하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중국계 코인들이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중국계 코인들이 뭐 많아요. 저기 밑에 제가 갖고 왔는데 중국계 코인들이 뭐 너보스, 믹스마블, 쿼크체인 뭐 이런 식으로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월트체인 이런 거. 근데 빗썸 기준으로 분석은 안 하고요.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석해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업비트 기준으로 좀 괜찮은 코인들을 제가 가지고 온 거라서, 그리고 연관성들이 다 있어요, 코인마다. 그래서 온톨로지 가스부터 가스까지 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온톨로지 가스 차트 분석을 해보면, 일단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하락하는 요 구간에서도 V자 반등으로 강하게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게 이제 월봉을 먼저 분석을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매매를 들어가든지 월봉을 먼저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이게 타임을 쪼개가지고 차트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월봉 보시면 매집이 굉장히 상당하게 잘 돼 있잖아요. 매집이 잘 돼 있고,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오히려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컵핸들 패턴으로 봐도 되는 구간이고, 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거는 그냥 U자 패턴으로 봐도 돼요. 그래서 못해도 이거는 저는 솔직히 이걸 장기 투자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400원까지 목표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에서 타점을 좀 디테일하게 잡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거 위아래 변동성이 너무 강한 코인이라서 제 생각에는 한 700원? 한 715원부터 요 655원까지 분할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이 상단 저항을 돌파해가지고 1300원 바로 가는 거는 좀 솔직히 말이 안 되고, 일봉상에서 어느 정도 이제 앞전에 매물대를 뚫면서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밑으로 어느 정도 개미를 털면서 이거는 조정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수를 조금 넉넉하게 잡아가셔도 돼요. 그래서 650원까지 분할 매수하시고 목표가는 1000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 온톨로지인데, 근데 온톨로지는 조금 그러니까 뭐 분석은 해드리는데 이게 온톨로지 가스랑 같이 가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나는 온톨로지 가스 할 건데 그러면 온톨로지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자체가 지금 이슈는 없어요. 이슈는 뉴스는 아직 없는데 차트 자체가 지금 보시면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매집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지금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대금이 같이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얘도 위로 850원까지는 열려있는 구간이에요.
850원까지는 열려있는 구간이고, 지금 자리에서 얘도 이제 컵핸드 패턴의 그 오른쪽을 만들러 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위로 굉장히 많이 열려있고 밑으로 손절은 굉장히 짧고 지금 딱 타점에 있고, 그래서 이런 거는 스윙으로 매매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스윙으로 매매하기 좋고, 지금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다음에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밑으로 360원까지 내려가는 거 생각하셔가지고 좀 보수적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지금 뭐 별다른 뉴스나 거래대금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밑으로 좀 조정을 받아서 매수 타점을 좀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닥에서 역헤드앤숄더의 모양이 나온 다음에 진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완전 저점 잡겠다 하시면 360원에 매수 진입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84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네오라고 하는 종목인데, 네오는 제가 미리 차트를 그려놨어요. 네오 같은 경우는 5월달에 호재가 좀 있다고 얘기가 지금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네오 관련된 얘기는 제가 다음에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월봉상에서 구름대를 지금 돌파를 했고 거래대금이 너무 강하게 터졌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게 기준봉이 딱 섰기 때문에 이 앞에 매물대를 다 잡아먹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악성 매물을 어느 정도 정리한 상태이고, 주봉상에서 지금 장기 이평 밑에까지 조정을 주게 되면 이건 완전 thank you하고 잡아야 돼요. 그게 일봉에 지금 이 자리예요. 61선 자리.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61선까지는 다 모든 코인들이 그 타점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매수는 26,400원부터 23,800원짜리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되고요. 조금 시간을 투자하시더라도 이 종목은 3만원 이상, 제가 봤을 땐 이거 6만원도 가요. 근데 6만원까지 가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조금 그러면 44,000원까지는 좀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이제 퀀텀인데요. 이제 퀀텀 같은 경우에 뭐 이것도 이제 네오가 사실은 대장주이죠. 근데 뭐 퀀텀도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많고 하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차트 분석을 해보면 지금 장기 이평을 돌파하고 눌림목을 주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장기 이평을 처음 돌파해주는 자리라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눌렸다가 재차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재차 상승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위로 10,000원까지 열려 있어요. 그래서 매수는 현재 주가부터 5,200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되고, 목표가는 10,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가스인데요. 가스 같은 경우는 그 네오 코인 갖고 있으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얘만 살 필요는 따로 없고, 내가 네오도 살 건데 네오 비중이 너무 커서 좀 투자금이 남는다 그러면 이제 가스를 좀 접근하시면 되는데, 사실 가스는 일단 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월 달에, 그러니까 2023년 10월 달에도 이 앞전에 2만원까지 4만원까지 큰 상승이 있었어요. 앞에 2만원대 매물을 다 잡아먹으면서 큰 상승 이후에 주가가 하락을 하고 기술적 반등 하락의 절반 정도 반등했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차트라서, 이런 거는 사실 바닥에 아직 덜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우하향을 할 가능성이 높고, 매수는 6,300원 정도부터 들어가시면 됩니다. 6,300원부터 들어가시고 목표가는 10,000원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좀 빠르게 차트 분석을 해봤고요. 제가 이제 저랑 더 이렇게 디테일하고 빠르고 장중에도 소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구독자 이제 100명 정도가 되면은 카톡방을 개설할 예정이니까요. 이제 저랑 이렇게 소통하고 싶다 하시면 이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